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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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아파. 니코? 니코야. 어, 그래. 니코야, 정신 차려야지. 일어나야지. 그거 너 집 갔었어. 어, 갔, 갔었는데. 어, 어, 잠깐만, 실화냐? 음, 도시 정문이 막혔네. 이제 잘 필요는 없고. 다리 부서졌고. 아무래도 여기로 들어가야겠죠? 여기는 막혔고. 이거 발로 차줘야 되는데, 그 파란머리 친구가. 흐흐. 헉! 뭐, 뭐지? 메이즈 상태가 원, 전보다 심한 것 같은데요? 헉! 아, 메이즈가 섬을 붙잡고 있구나. 어, 태양도, 태양도 안 된대. 아, 메이즈. 제발, 제발, 메이즈. 전 회차에서는 메이즈가요, 결국 사라져서 씨앗만 남겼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씨앗을 심었어요. 어디 다른 데에 새로. 햇빛을 주진 못했죠. 어, 맞아. 햇빛은 못 줬어.
칼라무스, 알룰라, 걔네 집이 어디더라? 어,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근데 여기 왔더니 이렇게 막혔어요. 발로 차! 발로 차! 그렇지! 알룰라! 알룰라. 알룰라가 아까 이렇게 발로 찼거든. 헉! 칼라무스랑 알룰라다. 지난번? 아, 니코. 어, 잠깐만. 어, 그래. 알룰라 고마워. Nice supporting. 이름이고 뭐고 반말은, 아, 그러게요. 처음부터 반말을 쓰네. 가자. 칼, 칼라무스랑 알룰라 따라다니면 되겠다. 아, 쟤네 나오니까 비지엠이 따스해졌어요. 어? 여기 클로버 있네? 여기서 혹시 여기서도 이거 사용하나? 그건 아닌가 보네요. 띠링. 아직 빛이 안 나서 빛이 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빛이 나려면 불모지에서 했던 것처럼 아직 하고 있구나. 한 번 다 깨고, 어? 아, 그러네. 여기 뭔가 또 생겼네. 어? 칼라무스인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불이 징. 대충 이 회차라는 듯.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당연히 여기겠지. 일지를 이렇게 찰칵 하면은 저기에 배가 생겼네. 아니, 세상을 멸망시키다뇨. 그냥 니코를 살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상을 멸망시킨 게 아니라 니코를 살린 거예요, 니코를. 다 같이 가자. 나 혼자 가기 싫어. 그래, 같이 가자. 또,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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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라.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일러스트 너무 예뻐요. <gasps> 니코 표정 보셈, 님들. 아, 아, 해봐야. 너무 좋아. 어, 뒷모습 너무 좋아, 친구들. 묘, 묘비네요? 어, 애들은 위에 있다. 뗏목도 아니고 판다떼기 수준인데 새들, 새 친구들이 칼라무스랑 어, 알룰라 친구들이 별로 무겁지 않은가 봅니다. 드디어 만났네? 아니다, 잠깐. 드디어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 니코. 나는 세드릭이야. 음. 맞아, 저거 비행기잖아. 아, 일 회차에서 날아다닌다는데. 맞아, 프로토짱 이제 없어. <laughs> 프로토짱이 나한테 메모리 주고 갔어.
너랑 함께 온다고 했는데 아직 본섬에 있나? 아, 사실, 아, 프로토는 불모지에서 사각형 때문에 갇혀서 못 왔어요. <coughs> 실버랑 프로토 둘 다 못 왔어요. 아, 되살릴 수 있다고? 헉! 배터리랑 기어. 배터리랑 기어라. 일단 칼라무스랑 알룰라. 알룰라! 맥파이? 교역상? 걔한테 지금 갈 수 있나? 빠르게 갔다 와야겠어. 자, 야, 너 배터리 어디 있는지 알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딨어? 배터리 있는 곳 알려주세요. 아, 여기 아닌데. 여기는 그 누구야? 그 메이즈 있는 덴데. 메이즈 아직 살만해? 아. 헉! 마지막 남은 힘을 쓴다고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마지막 남은 힘을 쓴다고요? 헉! 메이즈? 메이즈. 아, 에바야. <laughs> 이번에 씨앗도 안 남겼어. 아니, 아니, 이러면 제가 뭐가 됩니까? 전 회차에서는 메이즈한테 목숨을 줬는데 이번 회차에서는 거의 뭐 뺏은 거나 마찬가지가. 이거 하려고 내가 메이즈, 아, <laughs> 나무 수염됐어. 어, 안녕.
<coughs> 발전기의 배터리를 사용해도 좋어. <gasps> 꺼내면은 어, 어. 이거 이 회차 플레이 너무 힘들어요. 아니, 다 가져. 아니, 아니, 근데 그럼 어떡해. 아, 얘네 다 멈췄어. 아니, 완전 나 이기적인 사람 됐어. 허, 어, 안녕. 돌보고 있었지. 돌보고 있었지. 수레? 기억. 어! 아니야, 있을 거야. 찾아봐. 헉! 가장 좋아하는 거라고? 어, 아니, 최애템 뺏었어. 어. 아, 아, 나 진짜 그냥 약탈자 그 자체야, 나.